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핑 피팅 센터에 와 있습니다. 이번에 G440 새로운 버전이 와가지고 저는 이미 출시되기 전에 이미 받았었는데 그래도 좀 피팅을 받기 위해서 와봤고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신청하셔가지고 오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클럽, 웨지, 드라이버, util, 퍼터, 샤프트 보이시죠? 그래서 피팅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시간 되실 때 꼭 오셔가지고 피팅을 받고 클럽을 사용해 보십시오. 제가 이거 처음 받았을 때요, 스핀량이 엄청 많았거든요.
네.
막 3000 중후반대로 가다가, 그래도 제가 이거를 빼가지고 전에 제가 여기 18을 썼었어요.
네. 네.
근데 이번 버전 여기가 29였잖아요.
29예요.
그래서 한번 그걸 바꿔서 쳐봤는데 전주를 갔다가 한국 와갖고 다시 이걸 꼽았거든요, 그냥.
네.
왜냐면 이 채는 그렇게 막 조사해보니까는 29로 꼽아야 될 것 같이. 근데 왜 29로 나온 거예요?
아, 이게 결국에는 최적화 자체가 관용성 문제 때문에, 예.
네. 관용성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게중심을 백 웨이트를 가볍게 하면 그 무게중심이 좀 더 앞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관용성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요새 나오는 클럽들이 자꾸 무게가 무거워지는 이유가 그래요.
네네네. 방향 때문에. 그러니까 백스핀이 증가하면 방향성이 좋아지니까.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예.
그 뒤쪽으로 가면은, 네네. 왜냐면 제가 여기를 한 17g짜리 꼽았더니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커브가 확 생겨가지고, 네, 다시 꼽아놓긴 했거든요.
네. 네. 한번 뭐 쳐보실게요.
네네. 저는 좀 드라이버가 백스핀 양이 많아서 로우 스핀 버전을 쓰긴 쓰는데.
요거를 잠깐 29g이라고 하셨죠?
네. 네네네네.
어차피 낮추셨구나.
네, 최대한 저 일단 캠프에서 테스트 해보고 와서 최대한 일단은 스핀 낮추려고.
스핀량을, 예. 네, 스핀 낮추려고 완전히 낮추셨네.
네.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아파가지고 그래서 속도를 안 내면은 백스핀 양이 괜찮긴 한데요.
네.
이제 원래 제 스피드를 확 쳐버리면은 만약에 한 120 초반으로 스피드를 올리면 그때 좀 스핀이 걸려서 이게 좀 샤프트를 어떻게 해볼까.
한번 5분만 시간 주실래요?
네네네네.
핫멜트 위치 바꿔볼게요. 네.
네. 그게 뭐예요? <laughs> 설명 한번.
아, 이게 이제 여기에 어쨌든 핫멜트라는 성분을 집어넣거든요. 이 핫멜트라는 성분이 그러니까 약간 뒤쪽에 있기는 해요.
앞쪽으로.
이제 이게 근본적인 거는 이제 소리를 좀 잡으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게 결국에 용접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용접한 부분은 용접동들이 이 안에서 놀지 않고 한쪽에 또 이렇게 붙어서 있게끔 하려고 하는 목적도 있기는 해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 무게중심을 조금 더 앞쪽으로 살짝 한번 이동을 시켜볼까 싶어서.
네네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건 핑에서 만든 샤프트예요?
네. 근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PG에 뛰는 선수 중에 그냥 저 샤프트를 사용하는 선수도 있다고 들었어요. LST 이것도 나름 저탄도용으로 해서 좀 나오는 샤프트라서
드라이버도 이걸로 나와요?
나와요.
그러니까 핑은 자체 개발을 하잖아요, 샤프트, 그죠?
근데 그 개발하는 샤프트 중에
그러면은 이 440 만들 때도 테스트할 때 이 샤프트로 다 테스트하는 거예요. 일단 그 머신을 할 때는.
다 테스트도 다 해보는 거죠. 네.
그 얘가 최적화되어 있는 샤프트 아니에요?
사실상 그렇기는 하죠. 핑에서 설계할 때는.
그럼 얘도 X 정도의 스핀 75X.
이거 75X예요. 네.
드라이버도 이게 있어요?
네.
나 이따 뽑아보셔봐야겠다, 드라이버.
네, 요거 LST. 이거 3번이라 저기 43인치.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지?
그럼 느낌은 어떠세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지금 보시면 LST가 더 뜹니다.
네. 오히려.
네.
오.
사람마다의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 원래 이제 LST가 약간 저탄도형으로 이제 만들어진 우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현상도 이제 나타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네. 스핀도 이게 더 많네요.
네.
아까 지금 제가 지금 max예요.
네, 처음 드린 건 max.
아, 이거 3번.
3번 우드 LST 매뉴얼 거 적어보는 거야?
네.
어.
아까 친 거는 max 헤드도 큰 거.
LST가 조금 더 커요.
네. 어?
네. 특이하죠?
LS가 더 커요?
저희도 좀 의아했었는데, max 우드 보면은 여기 체적이 186이에요.
네.
네. LST 보시면 체적이 190이에요.
오, 더 크구나.
네.
오, 드라이버는요?
드라이버는 LST가 더 작아요.
작죠, 작죠.
네.
네.
462 max, 452 LST.
저는 일단 지금 max로 가야 되는 거네요.
제가 볼 때는 max가 더 낫지 않을까?
그럼 한번 쳐볼게요. max로 먼저 쳐볼게요.
네.
지금 3번 우드를 지금 적당한 백스핀 양이 한 어느 정도 나와야 이상적이에요?
그래도 한 4,000?
4000.
네. 3,000 후반에서 4,000 사이. 그러니까 마지노선이죠. 네. 3,000대가 나오면 좋은데, 네, 마지노선이 보면 3,000 후반에서 4,000, 4,000 넘어가면은 많은 거예요.
네. 많은 거죠.
네.
많아요. launch는요?
런치는 그래도 한 13, 4?
13, 4.
네. 스피드 대비 보면 프로님 같은 경우는 12 나와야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로 보면은 그 정도 나오는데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좀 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스피드가 빠른데 launch가 올라간다는 거는 더 탄도가 너무 뜬다는 얘기니까 그런 것보다 이제 이 스피드 대비로 보면은 13보단 아래로 나와야 돼요.
네.
그런 거 보면은 12도 정도가 적정하죠. 12, 11?
13 아니야. 근데 스핀이 너무 많아.
5천 가까이 나오네.
얘도 저는 한 13도로 낮춰야 되겠네요. 그죠?
네, 낮추는 게 좋긴 하죠. 스핀량이나 이제 launch각 같은 경우. 이렇게 낮추게 될 때 약간 lie각이 살짝 플랫해집니다. 어쨌든, 네.
플랫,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우측 성향은 살짝 보일 수는 있어요. 헤드 구조상 약간 열리니까.
12 정도만 해도 거리가 나쁘진 않아요.
지금 현재 스피드 대비로 한번 발사 효율성을 좀 뽑아봤어요.
네.
가장 최상의 발사 효율성이 9도까지 낮춰야 돼요. 네.
9도까지요? <laughs> 9도까지?
네. 지금 여기 보시면 9도까지 낮추고 스핀량 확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 9도까지, 네.
그러니까 이게 스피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 launch각과 스핀량이 좀 더 적게 나와야 그만큼 어느 정도 뜬 상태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비거리가 최적화가 된다는 게 이제 요 정도 발사각과 이제 스핀량이 이제 나온다는 거예요.
음.
9도. 이거를 클럽으로 만들까요? 제가 만들까요?
<laughs>
<laughs> 만들어볼까요?
저희 클럽으로 말씀드리는 사람들이라서.
9도. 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9도만 만들어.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찔러볼까요?
네네네. 구도를 만들어야 돼.
이제 최적은 그러네.
최적은.
네. 근데 어디까지는 사람이 최적을 완벽하게 맞추기는
그러니까 제가 코스에서 늘 고민이 그거예요. 스핀량. 드라이버도 그렇고, 우드도 그렇고. 10. 이게 지금 1도 낮춰주시는 거예요.
1.5도 낮았어요.
1.5도.
13.5도.
아야.
8대.
자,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그러네. 9도 나오니까 제가 스핀을 올려도 상관이 없네.
네.
그러네. 13 가면 저거 나오고 10 정도 나오면 거리가 딱 그냥 가네요. 네. 효율적으로 쳐보자.
네, 이제 요거에서 한번 LST로도 한번 다시 쳐보시죠.
네네. 이 말씀해도 하고 딱 보니까 이게 또 그러네. <laughs> 전 max가 나요.
네.
네, 딱 이게 놨을 때도.
그래서 네, 생각보다 요거는 LST랑 맥스랑 좀 이렇게 반으로 좀 많이 갈려요.
네. 네, 뭔가 딱 셋업했을 때도 얘는 약간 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예.
네.
메롱이야?
그리고 지금 아까 드라이버 한번 볼게요.
네. 이것 때문에 느낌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느낌 달라지죠.
오, 나 너무 좋은데 지금?
일단 좌측으로도 사실 좌측으로도 좀 약간 가셔서 제가 지금 구조를 이렇게 바꿔놨어요.
볼 말고 손 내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판멜트의 위치를 보통이 이렇게 쏘고 이쪽에 들어갔다면 이거를 앞으로 놓으면서 대각선으로 살짝 toe 쪽으로 옮겨놨어요.
네. 네.
헤드가 toe 쪽이 살짝 무거워지니까 좀 더 늦게 따라 들어오게 만들고,
오, 바지? 네. 나 지금 맞을 때 느낌이 너무 이상했어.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 느낌이.
같은 무게 안에서 이제 무게 중심만 살짝 옮기는 거거든요.
와, 이게 커요, 느낌이 차이가요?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제가요, 이 전 모델도 그렇고 다 저는 드라이버 치면 가끔 내가 이렇게 맞을 때 힘이 다 안 들어간다는 느낌 나거든요. 뭔가, 근데 얘는 뭐가 다 가는 느낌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앞에서 이걸 받아쳐주니까 좀 그런 느낌 드실 수 있어요.
얘랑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걸 내가 이렇게 옮길 때도 그 역할을 해요? 보다 이렇게 해요.
미세하게는 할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hot melt가 그렇게 몇 그램 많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움직이는 거 여기는 좀 움직임이 커져야 되고 여기에서는 이제 좁아져도 좀 어느 정도 버텨주긴 하는데 hot melt의 영향도 생각보다 좀 있긴 합니다.
네네. 오, 되게 신기한데? 그 손맛이 되게 확 달라지는데, 갑자기? 이게 스핀이 떠나서 뭐가. 아따, 엄청 걸리네. 오, 진짜로 스핀이 더 올라가잖아. 제가 뭔가 이렇게 힘 쓰는 게 되게 뭔가 타이밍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평생 이 안에서 뭐 건드려본 적은 없거든요.
그럴 수 있겠다.
밖에다가 납은 붙여봐도.
네, 저희도 잘 안 하긴 해요. 그러니까 납을 붙이면 무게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hot melt 위치로 옮기면 같은 무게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아, 느낌이, 임팩트 느낌이 너무 좋은데?
지금 현재 구조상의 무게중심을 최대한 앞으로 빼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건드릴 건 사실 이제 여기서 무게추인 거죠. 이제 근데 무게추 안 건드리는 선에서는 이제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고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저 스핀은 제가 이제 연습, 뭐 이제 스윙으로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라. 맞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 이 안에 방금 말씀하신 거는 밖에 있는 피팅샵에서도 해주는 것들이에요.
할 수는 있죠. 네.
야, 이게 새롭네. 이게 뭔가 힘이 딴 데로 안 새는 느낌이 난다, 이게.
이 지금 느낌 같은 경우는 앞에서 이러고 그냥 밀고 나가는 거거든요.
오.
그러니까 LST의 느낌과 이제 맥스의 느낌이 이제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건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hot melt 성분을 약간 더 앞으로 위치하면서 무게중심을 좀 더 앞에 넣어 줘봐.
와, 진짜 힘이 안 새요, 여기서. 이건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여기서 바닥 빵 치는 그 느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유지. 그죠, 그죠. 이거 많이 치면 이게 살짝 생기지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했는데?
납땜된 거예요?
아니요, 납땜은 아닙니다.
뭐지?
뭘 넣으신 거예요, 안에?
그러니까 이게 hot melt라는 게 되게 끈적거리는 반응고체예요.
궁금하다.
그러니까 젤리 같이 생겼는데 이게 엄청 끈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 상태로 붙어 있는 건데 정말 뭐 먼지가 뭐 많이 들어가거나 이런 상황에서 얘가 떼질 수 있는데 거의 그럴 일은 없고 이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아,
이 안에 뭔가를 하네. 이거를 내가 설명할 수가 없어. 이 맞을 때 손의 느낌이 완전 달라. 딱 맞을 때 느낌이.
설명할 수 있어. 해봐.
아, 이게 어떻게 이 찰나에 내 손에서 느끼는 느낌이야.
해봐.
만약에 좀 안쪽에 맞거나 이런 사람이 있다 칠게요.
네. 네.
늘 치면 좀 안에 맞아. 근데 이 무게를 바꿔서 그것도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네.
그럴 순 없고.
근데 뭐 확률적으로는 약간 이쪽으로 좀 주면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결국엔 안쪽에 맞게 되면 헤드를 좀 더 플랫하게 하면은 좀 더 바깥쪽으로 나올 수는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얘를 플랫하게 만든다든지 무게중심을 좀 더 써서 헤드가 들어올 때 샤프트가 좀 더 이렇게 휘게끔 만든다든지, 그거는 미세하게는 약간 확률적으로는 볼 수는 있는데 그게 뭐 절대적이진 않다 보니까 피팅이 원래 절대적이진 않잖아요.
아, 이렇게 휘게 만드는. 네, 네. 오케이, 나는 요 그대로 이렇게 <laughs> 하겠습니다. 3번 우드는 max.
네, max로 가는데 샤프트 딱 원하시는 기수
저는 늘 그냥 이거 텐세이 오렌지 거든요.
텐세이 오렌지.
네, 네.
아무래도 전 지금 T-cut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좀 더 강성 이렇게 올려서 스핀량 줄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텐세이가 좀 더 단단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저탄도형으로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네, 텐세이 1K 오렌지 60X 그리고 T-cut.
네. 네. 네.
티컷이 뭐야?
아, 요게 샤프트가 요 얇은 부분을 좀 더 커팅하고 밀어넣게 되면 요 부분이 더 두꺼운 부분이 아래로 들어와 있죠.
T-cut 설명을 좀.
그만큼 강성이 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자를 수도 있고 여기를 자를 수도 있는 거잖아.
아, 어, 어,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를 자르면 더 두꺼운 부분이 들어가니까 강성이 좀 더, 네.
강해지는
어.
이제 웬만하면 그냥 무게추나 그냥 그걸 그 상태로 유지하는 게 가장 최적화된 상태에서 사용하기가 제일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 딱 그런 거 같은 게요. 왜 제가 여기를 바꿨잖아, 이 무게를. 그때는 그냥 휘두를 때 아니, 그냥 가볍다, 무겁다고요.
네.
여기다 넣을 때는요, 뭔가 여기서 임팩트 존에서 느낌이 완전 달라요.
음.
이게 나만 설명을 못 하겠어. 지금 이 손맛을.
단순한 무게 배분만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크게 피드백이 빡 온다요. 이 안에서 뭔가 하는 게. 새로워. <laughs> 왜냐면 내가 처음에 스핀이 많이 먹었어요. 여기다 납을 붙였거든. 이렇게 길게. 근데 이 안에서 뭘 하는구나.